지팡이도 그렇고 뭐야, 활도 그렇고 어검도 그렇고 이미 죽은 상대를 자꾸 때리더라고요. 그, 그게 좀 짜증나. 이게 간담회 때 시체를 해준다고 하시긴 했는데 시체한테 기검 날리고 막 이러니까 딜로스가 좀 많아. 그게 좀 아쉬운 점. 말롱튜브.
형 누나들 할롱.
어검 클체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검은 좋은 거 다들 아실 텐데 제가 옛날부터 어검 하고 싶다 막 노래를 불렀잖아요. 근데 사실 골드 클체를 되게 기다렸어. 골드 클체를 기다렸는데 안 나와서 일단 클체를 했습니다. 사실 가장 큰 이유는 그거예요. 사실 제 캐릭터는 뭐 골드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구십칠억도 있고 돈도 마-, 다이아도 많잖아요. 뭐 인터세금도 잘 챙겨주시고 이래가지고 많긴 한데 사실 내 캐릭터를 플레이하는 시간이 막 많지는 않단 말이에요. 내가 저기 쟁할 때나 이럴 땐 토옹이 걸 더 많이 하지. 그래서 내 캐릭터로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용캐들이 골드가 되게 부족해요. 다들 똑같겠지만 우리 서버는 한 영 점 사 원? 평균 가격 영 점 사 원이고 토옹이 형이 진짜 골드 필요할 때는 좀 위에까지 긁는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내가 가만히 보고 있는데 생각보다 황주로 쓰는 비용이 좀 많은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걸 좀 줄이고 싶어가지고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차라리 내 캐릭으로 황주를 캐서 좀 드리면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일단 클체를 좀 선택하게 됐습니다. 좀 그러니까 골드 사실 지원 때문에 하는 이유가 가장 크긴 해요. 당연히 사냥도 좋은 건 당연한 거고, 이 골드를 내가 줄 수 있으면은 좀 그런 걱정을 안 해도 될 텐데 쌍권총이 나쁘진 않아서. 클체는 이거 백 골드짜리 올클래스 변경권 사가지고 저거 사용하면 다 나와요. 내가 이거 어제 녹화를 했는데 날라가가지고 그거 좀 양해 좀 부탁드려요. 그리고 이번에 좀 특이한 게 클래스 체인지 완료한 다음에 철회권이 있어요. 그러니까 마음에 안 들면 다시 돌아, 돌아올 수가 있어. 당연히 공짜는 아닌데 든 비용 똑같이 내면 되거든요. 그래서 얼마 들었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스킬 싹 다 옮겼고요. 원래 다 있는 거 다 싹 다 옮겼고, Splid Shard는 못 옮겨. 이건 신규 스킬이라서 이거는 제가 배워가지고 십 강까지 찍어놨어요. 그래서 얼마 들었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이거 병, 철회권 쓰면 아마 보일, 얼마 들었는지 보일 건데, 제가 라보니가 있어요. 저번에 뽑기 방송 보신 분도 알겠지만 어검 전설이 있단 말이에요. 원래는 없었으면은 애체를 넘겨야 되는 최악의 상황인데 라보니가 있어가지고 그나마 좀 다이아를 아꼈죠. 희귀 변신을 옮겼습니다. 모르스 스핏파이어 얘를 옮겼어. 그래서 백삼십 다이아로 되게 많이 아꼈고, 단련도 구 레벨이어가지고 천 다이아 들었고, 무기는 원래 숨총 칠 강이었는데 바꿔가지고 붉은 별의 에스파다로 바꿔서 천육백팔십 다이아. 그리고 나머지 스킬들 다 옮기니까 음, 총 만 사천이백구십 다이아 들었어요. 만 다이아당 십만 원 정도 하니까 한 십오만 원, 십사만 원 정도 썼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이 다이아면은 <laughs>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은데 컬렉도 올릴 수도 있고 잠재력도 올릴 수도 있고 할 게 되게 많지만 일단은 클체 해봐, 해보고 내가 좀 사냥도 좀 해보고 해봤는데 나쁘진 않아요. 난 되게 잘하는 것 같아. 아까도 말했지만 변이체 최적화란 말이야. 당연히 쌍권총도 좋고 다 좋지만 토옹형 황조를 캐서 드리기 위해 바꿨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내가 좀 이거 변이체 가서 좀 보여드릴게요. 토옹형 걸로 앙겔로스 이런 거 가는 거 좀 사실 에바잖아. 근데 나, 내 캐릭은 뭐 어차피 경험치도 중요하지도 않고 크게 상관없거든요. 그래서 아, 그리고 해보니까 우리 서버에 작업장은 없는데 변이체 좀 열심히 하는 형들이 있어요. 토옹형 거는 내가 그 방송 보면 알겠지만 아바둔밖에 안 가요. 사막이랑 어, 파쿠르네 대지밖에 안 가. 딴 데는 다른 형들이 많이 오더라고. 그래서 경쟁도 심하기도 하고 굳이 밑에 지역 가서 경손실 나도 나은 것도 있고 이것저것 때문에 굳이 아바둔 말고는 토옹형 거는 변이체 잘 안 갑니다. 그래서 내가 그냥 내 걸로는 앙겔로스 뭐 폰트나스 가도 상관 크게 없으니까. 보시면 알겠지만 변이체 잡는데 되게 좋아. <laughs> 빨리빨리 한 방을 낼 수 있으면 사냥 효율이 제일 좋은 거잖아. 사실 앙겔로스 폰트나스는 웬만하면 다 한 방 아니면 가끔 재수없으면 두 방 이렇게 나잖아요. 그래서 변이체 잡는 데는 되게 좋다. 일단 변이체 좀 돌아다니는 거는 되게 만족 중입니다. 보스만 빨리, 빨리 잡고 가자. 음, 이런 식으로 황조 좀 수급해서 토옹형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투쟁의 대지 일 층 한 시가 폭젠이잖아요. 그래서 사냥을 좀 해보고 있는데 사냥이 되게 시원시원해요. 점수 먹는 것도 그렇고 쌍권총 할 때보다 점수 더 먹는 것 같긴 해. 이게 좀 제가 스펙이 더 좋으면 한방 컷이 나면은 점수 진짜 짝짝 먹을 것 같은데 아직 그 정도는 아니긴 한데 음, 사냥이 되게 만족스럽습니다. 폭젠존에서 되게 좋은데 단점이 좀 있어요. 이게 기검이 다섯 개가 날아가다 보니까 그만큼 몬스터를 많이 끌고 온다는 얘기거든요. 자기보다 약간 상위 사냥터를 가면은 물약을 좀 많이 먹고 잘하면은 몹사당할 수도 있다는 단점이 있긴 해요. 근데 저는 지금까지는 만족입니다. 격전지 사냥도 잘 돌아가고 이 정도면은. 사냥이 좋은 건 다들 아실 텐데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어검이 피브이피가 나쁜 건 아니에요. 다섯 개가 아무렇게나 날아간단 말이에요. 여기서 만약에 카츠동님이랑 피브이피를 한다 치면은 그 기검이 이분한테만 다 꽂히면 진짜 센데 이게 몬스터한테도 간단 말이야. 근데 옛날에 쌍조형이 어검일 때 사람들이 뭐라 했냐면은 이 형은 피브이피 하는데 왜 경험치가 오르냐고 막 비웃었단 말이에요. 좀 뻥 뚫린 공간? 이런 데 아니면은 사실 피브이피가 막 엄청 좋진 않아요. 난투장이나 길드 아지트? 이런 데에서는 아무것도 없잖아, 방해 요소가. 그래서 그런 데는 좋아. 딜이 다 하나로 꽂힐 수가 있으니까. 근데 뭐 대부분의 전장이 뭐 뻥 뚫린 데는 아니잖아요. 몬스터가 있는 데도 있고 없는 데도 있고 이렇긴 한데, 그래서 좀 제약이 좀 있어. 이런 데서 보통 쟁을 하잖아. 썰자 올 때 사냥 중인 사람을 때리거나 아니면 반대인 경우도 있고, 이럴 때 내가 상대를 때리고 싶은데 이제 몬스터도 딸려오니까 약간 어렵다는 거죠. 내가 제가 이거 아르사딤으로 좀 예를 들어볼게요. 그러니까 내가 때리고 싶은 애 얘인데 이 기검이 이렇게 주변에 탁탁 튄단 말이에요. 그럼 그만큼 딜 로스가 나는 거예요. 어, 어검은 생각보다 약하네 이렇게 말하는 게 어검 자체는 되게 센데 딜이 얘한테 다 안 꽂혀서 그래. 주변에 몹이 없는 맵을 잡기가 사실 쉬운 건 아니라. 그리고 어검, 어검 상대할 때 그냥 몬스터 많은 데로 끌고 가면 <laughs> 손쉽게 이길 수가 있어요. 어검 사냥 세팅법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원래 기검을 집중 공격이랑 오 단계를 썼었는데 이게 좀 이상해가지고 내가 라이브 방송에서 좀 물어봤어요. 어검 잘 아시는 분 계시나 좀 물어보고 싶어가지고 방송으로 좀 물어봤었는데 오 단계보다 사 단계가 더 좋대요. 오 단계를 하면은 기검이 좀 끊기는 경우가 좀 있어가지고 사 단계로 하면은 이 기검이 좀 거의 끊김없이 계속 나간다 그러고요. 집중 공격도 별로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뭐 쟁하거나 보스 잡을 때 이럴 때는 좋은 것 같긴 한데 평소 사냥할 때는 필요가 없어가지고 세팅은 사 단계랑 집중 공격 사용 안 함 이렇게 하면 되고요. 스킬은 보시면 이 네 가지는 쓰면 안 돼요. Magical Barrier는 shield 주면서 방어력을 올려주는 건데 Magical Barrier가 기검을 사용해요. 기검 삼을 소모하기 때문에 Screw Hit 얘는 단일 공격이라 사냥할 때 별로 안 쓰이고 Multiple Step 얘도 단일이라서 안 씁니다. 그리고 이거는 포커스 어택은 오 인 공격이긴 한데 기검을 많이 소모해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기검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 네 가지 스킬은 안 쓰면 돼요. 기검이 거의 무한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폭젠존
폭젠존이나 변이체 이럴 때는 기검이 무한이에요. 어검의 장점은 이렇게 뛰어다니면서도 기검이 알아서 몬스터를 잡아준다는 건데 이게 되게 편하거든요.
돌아다니.
아이템을 <laughs> 먹으면서 기검이 잡아주기 때문에 되게 편해요. 여기는 한방컷 사냥터니까 더 효율이 좋은 거고 경험치도 진짜 빨리 먹고, 그래서 세팅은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지팡이도 그렇고 뭐야, 활도 그렇고 어검도 그렇고 이미 죽은 상대를 자꾸 때리더라고요. 그, 그게 좀 짜증나. 이게 간담회 때 시체를 해준다고 하시긴 했는데 시체한테 기검 날리고 막 이러니까 딜로스가 좀 나네. 그게 좀 아쉬운 점. 아무튼 이번 클체 되게 만족. 그래도 적은 돈은 아니잖아. 십사만 원, 십오만 원이면. 그 돈이면 저녁을 맛있는 거 먹을 수도 있는 거고 이런 건데 아마 팔월 달에 원거리 클래스 하나 나온다 하셨어요, 간담회 때. 그래서 그때도 좀 기회 되면 리뷰 한번 해볼 거긴 한데, 근데 그 설명을 피브이피 관련 클래스를 했단 말이에요. 어검은 사실 인기가 별로 없잖아요. 사냥 특화잖아. 피브이피 특화가 아니잖아요. 개발진분들 그때 뭐라 하셨냐면은 권갑이 피브이피 특화잖아요. 권갑을 하고 나서 사람들이 재밌다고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았대. 뭐 이번 팔월에 나오는 신규 클래스도 피브이피 관련 클래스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뭐가 나올진 잘 모르겠어. 원거리 나올 만한 게 뭐 있나? 총도 나왔고 나는 석궁 같은 거 생각하고 있긴 한데, 석궁? 형들이 예상되는 클래스 댓글로 달아주세요. 이게 리니지랑 다른 게임들을 많이 참고하다 보니까 총사도 나오고 이런 것 같긴 한데 나는 별로 예상이 안 된다. 뭐가 나올지 잘 모르겠네.